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Oh my god, 반스쿼드.
아, 이거.
잠깐, 안돼. 우리 맥크리 위도우 장인의 솜브라 장인 있거든요?
뭐야, 진짜 반스쿼드님이에요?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진짜 반스쿼드님이야?
네, 아마도요.
진짜 반스쿼드님 같은데 이거?
안녕하세요. 오우씨. 나 탱커 해야지.
Oh my god, 밴스쿼드. 잠깐, 근데 이거
진짜 반스쿼드님 같은데?
위도우랑.
아, 내가 뺄게. 위도우 솜브라 너무 약해가지고.
맞춰봐요, 여러분.
디바였더라.
반스쿼드님 맞나?
근데 맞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거 두 개예요.
검수공이요?
두 개예요. 저희 두 개.
아, 레전드님 그거는 모른 척 좀 해주십시오. <coughs>
아, 그렇게 지금 저기 듀오분들 힐 딱 지원해버리고 너무 자연스러운데?
나 처음 봐, 반스쿼드님.
아, oh my god, 잘못했습니다. 뭘 원해요?
제가 힐러 할까요?
이 판 다찌 좀. <laughs>
지금 제 뱃살 때문에 한조 하시는 거 아니죠?
고추랑. 아니야, 이건 혼모노가 아니야. 오케이, 김마울레. 이제 포커싱 맞추면서 갑시다.
여러분 이게 봐요.
디바랑 윈스턴 겐지가 포커싱 맞추고 거든요.
근데 진짜 반스쿼드님 같은데?
알아서 하지. 아마 위도우에 대한 대처가 돼 있을 텐데 맥크리 좀 머리 자를 것 같은데?
오른쪽 위에 맥크리?
나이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역시 밴스쿼드.
게임이 편해.
오케이.
저 바로 물게요.
이선 있어요.
바로 뭅니다. 그래 빠짐.
오케이, 나이스.
1벤, 올 1벤, 올 1벤.
오케이.
아이고, 아, 나 진짜 뻔했다.
자리야 피반, 자리야 피반.
와, 가이얼레 있네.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다 필, 다 필.
네, 리퍼 나옴.
나이스.
리퍼 나옴.
와우, 그냥 대가리를 그냥
그렇지, 밴스쿼드.
딜러 할 필요가 없구만.
아,
편하게 가야겠다,
야, 깝치면 안
가이얼레.
이 판.
돼. 깝치면 저렇게 돼. 괜히
아, 내가 상대팀으로 만나보고 싶은데. 나 딜러 잡고.
머리를 쏘네. 네, 여기 맛위도우예요. 참고로 우리 위도우가 질 리는 없지만.
어디서 맞도를.
Oh my god.
요.
My god, 밴스쿼드.
나 상대팀으로 만나보고 싶다, 반스쿼드님.
상대팀으로 만난 암살밖에 답이 없을 것 같다.
아, 나 만나보고 싶다, 진짜로.
우와, 야 방금 뭐야? 나 피 따는 속도 봐. 나이스.
라인 잡아요, 라인 잡아요, 라인 잡아요, 라인 잡아요.
라인, 라인, 라인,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끌림.
호그 잡자, 호그 잡자, 호그 잡자.
오, 그래 빠짐.
나 호그.
두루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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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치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매우카, 매우카.
하! 좋았어.
오케이, 김마우레.
오.
Oh my god, 밴스쿼드. 역시 혼모노.
우와. <laughs>
그를 영접하다니.
나 뽕겐지 가요.
뭐야, 자기방에 빠졌어?
야, 화물 3명 유지 중.
Oh my god.
우와.
Oh my god.
우와.
Holy shit.
아니 상대팀 뭐야, 하나 없이 게임하는데?
우리 힐러듀오.
야, 너무 하는 거 없는데 진짜?
자, 나 아무도 안 하고 있는데 진짜?
위로 뛸게. 하나 둘 셋 go.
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clears throat> 라인 보는 중. 라인 고마진.
겐지 컷?
우리 알아 죽었다. 우리 알아 죽었다.
딸피, 라인 딸피.
라인 컷? 호 그래 빠짐, 호 그래 빠짐! 뛰어냈다. 수면 빠짐. 아나.
디바 꺼낼 것 같아. 호그 빼고 디바 꺼낼 것 같아. 나
그래서 나 힐량 1000이야.
나 1530. 힐 줄 게 없어.
나왔어요.
우리 피가
위도우 나왔다.
얘는 진짜.
아, 위도우 꽤 써요. 아, 안돼. 반스쿼드한테 안돼. 왜 라인 궁 있을 것 같아. 왠지 느낌이 그래.
이득 줄게, 이득 줄게, 빼봐, 빼봐, 빼봐.
빼. 그대로 빼. 그대로 빼. 그대로 빼.
이대로 빼, 이득 줄게, 이득 줄게, 빨리 빼.
아, 나 그냥.
이득 줄게, 빨리 빼.
이거 이게 더 케어요.
할만하지 않나요? 들어가보죠 이제. 힐 1 아, 힐 1 들어갈게요.
근데 뒤에서 제가
네, 물었어요. 아나 물었어, 아나 물었어.
그지? 우리 뒤쪽.
겐지필, 겐지필.
야, 위도우 훅 빠졌어.
샤네르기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위도우 훅 빠졌어. 저 죽어요, 님들.
양 유튜브 각이다.
많이 맞았다. 안 돼.
아이고. 아이고.
빠질까요 살짝? 빠졌다. 살짝 살짝 같이 가요, 같이.
뼈뼈뼈. Oh my god.
아, 요즘 아나 없는데 이러면 바로고 바로고. 상대 아나 없어, 아나 없어, 아나 없어.
고고고고고고고.
나 위도 볼게요.
고고고고.
빼, 알았어, 빼, 알았어, 빼.
이득 줄게, 이득 줄게.
두 개 빠짐 쟤네.
홍겐지로 한 번 더 밀면 될 듯. 저기 비트 빠졌어요, 아까.
Nice.
Oh my god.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온다. 어떻게 저렇게 잘 쓸까?
Go go go. Healer 물었어요. 저 자요.
오케이.
힐 되나? 힐 되나?
아, 나올 수 있어?
힐 되나? 힐 되나?
우리 윈스턴 살려.
힐 되나? 감사합니다. Go go.
겐지 기다려. 아, 가자는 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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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망치 나왔다.
또?
왜 또 있는데?
어우, 망치.
아이고, 야, 망치 벌써 나왔어?
뭐야.
아, 우리.
야, 망치를 4번 썼어 상대.
빼빼빼빼빼빼.
망치 이렇게 빨리 돌지?
오케이.
어, 망치 왜 빨리 들지?
저 겐지 궁 쓰고 안 되면 호그나 딴 걸로 바꿀게요.
네.
<clears throat> 내가 그냥 라인 할게요, 라인. 아, 라인 잘 모르.
같이 가요, 같이. 아, 이거 위도 물러 가야 되는데 내가.
아, 이거 마디도전 있어서 괜찮아.
아, 그치.
나이스.
마디도랑 했잖아요. 저 그냥 갈게요.
힐러 뭅니다. 들어오세요. 힐러 뭅니다 저.
오케이.
이석 줄게, 줄게.
수면 빠짐, 수면 빠짐.
겐지 필.
나이스.
아, 나 핵.
비트 빠졌고.
벌비트, 벌비트. 요줄까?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죽었다. 오케이, 밀었다, 밀었다.
라인 볼게요. 라인 피반.
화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라인 피반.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 형님들! 라인 필이라고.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필, 필, 필. 아우, 진짜.
집중, 집중.
뭐야, 나 자요, 나 자요.
자리야 지었어.
오케이, 아나컷, 아나컷.
아, 나 떨궜어, 나 떨궜어.
나이스 비트.
헐.
루시우, 루시우 필.
온다.
아, 나 죽었다, 뭐야.
오케이. 겐지, 겐지, 겐지. 라스트 겐지.
컷. 또 위도. 컷.
라인, 라인. 라인, 그냥 후드럽해. 나 자요.
와, 망치가 또 나와?
죽었어요, 나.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왜 힐, 힐, 겐지 무조건 살려줘, 겐지 살려줘. 우후! 오케이, 김먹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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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Oh my god.
나이스. 야, 위도 진짜 잘하시는데?
게임 편한데, 그냥.
와.
장난 아닌데?
3대 0. 공수 변경.
<clears throat> 어떻게 할까요? 맞도 할까요? 맥크리 할까요?
막구리, 맞도 하는 것도
압도가 날 것 같은데.
저분 하는 거 보니까 자존심 있으신 분.
계속 안
압도가 날 것 같아.
핑우원님
아, 근데
빼고 있다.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저 사람 되게 싫어해가지고.
근데 바이올렛 쪽분도 위도
저 사람 팀 아니, 프로팀이지. 사람.
바이올렛 저분 저거.
계속 할 거예요 아마. 맞도 하시는 그냥
뭐 할까요? 저 윈스턴 뽑을까요, 또? 어떻게 할까?
윈스턴 뽑으면 나을 것 같은데.
라인 빼고 윈스턴이랑 디바 놓고 합시다.
자, 윈스턴 뽑.
라인 빼고.
오케이. 라인을 잘 못해가지고. 잘 못해.
나도 같이 그냥 들어갈까요? 아니면 호그
반스쿼드님 혹시 카스 하셨어요?
아, 예, 저 카스 유저예요.
어디 있었어요?
그룹 유저예요 혹시?
아니요, 그룹 아니에요. 저 1.5랑 1.6이에요.
아, 0.5.6이에요?
저도 1.5 1.6인데.
아, 0.5.6 유저면 혼모노지.
저 아는 분이에요. 카스 때 거 공개 안 하세요?
아,
나 아는 사람인가? 비공개인가 보네.
이제 카스 유저들이 에임이 좋지.
누구지? 카스에서 유명하면 내가 모를 리가 없는데?
적의 공격까지 30초.
나랑 같은 세대야.
그냥 호그를 할게요. 그냥 위도 쪽으로 달려가는 애들 자르는 걸로 할게요.
네. 나는 윈스턴님이랑 우리 힐러 물리면 좀 케어하고.
카스 때 거 공개 안 하시나 본데 나처럼.
오케이.
웬만하면 힐러 케어 못해요.
100% 위도 같은데.
네, 아마 100% 계속 위도우만 할 거예요, 아마.
네, 저분 자존심 있으시더라고.
자, 저도 최대한 같이 볼게요.
안 하시네. 안 나, 있네.
아, 끌었는데. 에이.
또 있어요.
뭔가 좀 의외인데? 위도우 한번 들어가봐. 라인 내가 볼게. 라인 내가 볼게.
힐 밴 빠졌어요. 저 아나 볼게요.
라인 컷.
라인 보자, 라인.
컷.
아나 보는 중, 저. 아나 힐 밴이 아무것도 없어요.
오케이, 갑시다.
아, 위도 짤.
디바 봐요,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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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뒤에 호건님 뒤에 디바, 옆에 디바.
디바, 디바. 호근이 뒤에 디바.
오케이. 나 이렇게 갑자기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아, 까비.
내 이걸. 오케이, 이제 옆에.
아니야, 아카스에서 유명했으면 나랑 똑같아.
자리끌!
내가 모를 리가 없어.
필!
필.
컷!
라인, 라인.
유명한 사람이었으면 내가 모를 수가 없지.
오케이, 자기 죽어버리기. 저 짝방 먹을게요, 짝방. 일로와! 위도우 컷! 뭐야.
뺄게요.
알아도 자르자, 알아도 잘라.
아, 단단해.
기다려, 기다려.
딸피, 딸피, 호구.
디바 끌 수 있나?
디바, 피바?
디바 끌 수 있나?
못 보여, 나 지금 갈고리 없어요.
나궁 컷. 네, 리퍼 나왔어요.
오케이, 리퍼 내가 끌게. 오케이, 루끌, 자리야 끌.
네, 나이스.
컷.
왼쪽 디바.
디바 치는 중.
왼쪽 디바. 아우, 아우. 갈고리 4초.
라인 만피? 라인 만피? 해봐 되겠는데?
라인 필, 라인 필.
거점 준비, 거점 준비,
라인, 라인 켜, 라인 켜.
잡을 수 있겠는데?
디바 끌.
아이고, 못 잡는다, 못 잡는다. 오씨.
끌게요, 좀. 오케이. 일단 송 하나 안 죽일게요.
오케이.
<clears throat> 얘네 끌거나 죽이기만 하면은 제가 그냥 1컷 못하겠어요.
오, 나이스.
뭐야, 나이스.
오케이, 저 갈고리 없어요.
라인필, 라인필.
리퍼 왼쪽, 리퍼 왼쪽 들어왔어요.
뭐야.
리퍼
와, 진짜.
리퍼 왼쪽, 리퍼 왼쪽.
진짜 잘한다. 왼쪽
리퍼 왼쪽.
잡아, 리퍼 잡아, 리퍼 잡아요.
방벽 빠짐.
매트리스, 매트리스.
저 리퍼 잡으러 가요. 뭐야.
아, 전기 존나 약하다.
<laughs> 죄송합니다.
나 자요? 저 자요?
<laughs> 아니, 죄송한 거 아니야.
안돼, 안돼, 안돼!
아이고, 아우, 쏘리, 쏘리.
아, 내가 깨웠어, 내가 깨웠어, 내가 깨웠어.
막아주고 있어, 막아주고 있어. 이거 자리야 궁 있어요.
라인 끌! 라인 필! 뭐야.
리퍼 왜 손에 웃었는데?
아, 라인 필, 라인 필. 오케이, 아나 컷.
나 이게 왜 죽어, 여기.
자리야 딸피? 자리야 커.
오케이, 라인 컷. 뭐야, 아닌데?
라인, 라인 혼자.
라인 컷. <laughs> 뭐야, 이거. 짝방에서, 씨.
다시 자리 잡을게요.
네.
<laughs>
뭐야, 위도.
근데 위도.
위도 나왔네, 또.
아, 뭐야.
아, 진짜, 와.
절대 안 줘.
라인 끌!
아, 거기 안 돼요. 호구님 케어해줘야 돼.
오케이. 저 갈갈이 있어요, 갈갈이 있어요.
아, 나 술 먹었다.
오케이, 라인 컷.
아, 이거 같아. 막아주고 있어, 막아주고. 뒤에 위도.
위도 컷.
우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나 죽어, 나 죽어.
야, 매트릭스가 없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상현이도 프로팀 아닌가? 오.
밀어줄게, 필이야.
오케이, 김모레.
이거 로봇 딸피. 라인 들어왔어요, 라인.
야, 랭커 게임인데 게임이 터진다.
저 힐 좀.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나 또 잔다. 왜 나 왜 이렇게 잘 자지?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
디바클! 디바 터뜨려! 까비. 저, 뽕 저 주세요.
야, 못해, 못 왔다, 못했다.
위도 짤, 위도 짤.
고!
뭐 보고 죽겠는데? 이게 줄게, 이게 줄게.
아, 뭐야, 나 다요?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아우, 뽀뽀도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고생하셨습니다.
딜할 필요가 없네. 게임 편한데 이거 너무?
군림보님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 공개 안 하시는 거죠, 갔을 때?
아, 그렇죠. 방송 중이시죠.
저 아시는 분이에요. 그냥 그건 저 개나 람이거든요. 저 아시는 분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모르시는.
어우, 진짜 잘하시네요.
여보요.
와, 대박이네.
뭐야, 왜 나지?
<clears throat> 고생하셨어요.
삐글님 별풍선 30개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가 탑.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진짜, 나 이때 좀 어이없었어. 그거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삐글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잘하시네. 어? 팀원분도 너무나 잘하셨어.
박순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근데 공격 때 완전 5대6으로 싸웠어요. 5대6. 5대6이 아니라 거의 4대6으로 싸웠어, 공격 때. 순길님 100개로 1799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주 놀러오세요. 똥큰 팬클럽 가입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요? 아, 야, 애기, 야, 샤넬님도 100개 써주셨구나. 와, 점수 진짜 짜게 준다. 한 번 더 이기면 4,500인가? 아, 저 아시는 분일 것 같기도 해요, 솔직히. 아, 왜냐면 세대가 똑같아. 나이만 들어도 제가. 아, 근데 카스 때 유명 안 하셨을 수도 있어. 카스 때. 내가 말했잖아. 카스는 진짜 1년 한 사람, 2년 한 사람 다 틀리다고. 뭐야, 이거 왜 업데이트가 안 돼요?
윤풍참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나 다 84점 아닌가? 나 이거 왜 업데이트가 안 돼? 나 지금 몇 등인 거야, 그러면? 나 200등 때 들어왔는데? 왜 업데이트가 안 돼?